2024년 해 신동진쌀 20kg 4종 비교, 황등, 생거진천, 소문난 농부, 함평쌀의 특징을 알아봅니다. 밥맛과 품질, 가성비까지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5위입니다. 선화미인 황등농협 신동진쌀 20kg, 넉넉한 용량으로 밥맛을 책임져요. 찰지고 맛있는 신동진쌀로 온 가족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2024년 수확한 신동진 탑마루쌀 20kg, 밥맛 보장하는 익산시 농협 브랜드 쌀로 최상 등급의 햅쌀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농협 생거진천쌀 20kg, 특등급, 찰지고 구수한 풍미가 일품인 신동진쌀을 69,900원에 만나보세요. 믿을 수 있는 품질의 쌀로 밥맛을 책임집니다. 2위입니다. 오늘 갓 도정한 2024년 산 신동진쌀 20kg, 10kg 두 포를 맛보세요. 소문난 농부의 정성으로 키운 쌀로 밥맛이 일품입니다. 지금 바로 73,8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오늘 수확한 함평 신동진 햅쌀 20kg, 갓 도정한 신선함으로 밥맛이 정말 꿀맛이에요. 찰지고 구수한 풍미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